중국이 사실 미국보다 좀 늦었죠.
예.
2007년에 이제 중국 창어 1호가 이제 달 궤도선을 성공을 했는데 미국보다 많이 늦었지만은 작년 2024년에는 창어 6호가 이제 그 세계 최초로 달 그 뒷면에서 표본을 채취해가지고 지구로 돌아오는 이런 일을 성공을 했죠.
예. 음.
그다음에 또 뭐 그 우주 발사체 같은 경우도 이제 중국의 우주 발사체는 굉장히 그 정부 주도로 뭐 중형, 대형, 초대형, 그다음에 재사용까지 굉장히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기도 해요.
네.
그래서 굉장히 지금 경쟁을 하고 있고 결국은 이제 어느 나라가 조금 더 혁신적인 결정적인 기술 혁신을 이루는지가 관건이 될 것 같고 그걸 좀 보면서 우리나라도 지금 어떻게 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
음. 음.
사실 이제 그 베이더우라고 해가지고 그 자체 항법 위성 시스템도 가지고 있고요.
예.
우주 정거장도 가지고 있어요.
예.
텐궁도 가지고.
텐궁도 갖고 있죠.
네, 그리고 지금 이제 그 텐원 시리즈를 통해 갖고 화성이라든가 이런 데도 보내고 있습니다.
예. 음. 아. 예.
그러니까 일단은 연간 한 20%씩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해요.
음.
중국의 그 우주항공 산업 쪽이 이렇게 이제 되고 있고 전체 발사 횟수도 한 미국의 한 30% 정도 그 로켓 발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음. 음.
그다음에 이제 항공 분야로 넘어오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전투기들뿐만이 아니고 여객기도 만들고 있죠.
네.
우리가 이제 그 보잉 737이라든가 A320 같은 그 협동체라 그러죠.
예. 예. 예.
복도가 하나 있는 그 여객기를 자체적으로 지금 이제 개발을 해가지고서 실제로 지금 이제 운항에 투입을 하고 있어요.
음. 어. 예.
약 한 1,000대 정도가량 그 저 주문도 밀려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.
예.
그런데 이 비행기들이 미국이라든가 EU의 인증을 받지는 못해가지고 중국 내에서만 지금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
그러니까 아직 엔진이라든가 각종 항전 장비들을 갖다가 이제 수입에 의존해 갖고 하고는 있지만 이러한 그 역량을 봤을 때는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죠.
음. 음. 네.
차이가 있다 그러면은 중국의 경우에는 국가적인 역량을 다 투입을 해서 하고 있고 미국이나 서구는 어떤 그 국가 간의 이제 그 연합체를 만들어 가지고 비용을 분담해서 하고 있죠.
네. 음.